힌트를 준 거야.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만데? 지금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요거 길이, 노란색 길이 얼마냐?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X. 보여? X, X. 그 다음에 여기는 X. 어? 선생님 여기도 왜 X인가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기억나지? 네, 그거 쓴 거야, 그거. 아, 알겠다. 그러면 내가 지금 얘를, 얘를 이렇게 할게. 문자를 좀 귀찮지만 이렇게 하나 더 해봅시다. 여기를 A라고 할 거예요. 여기를 A. 그럼 여기를 B라고 하자고. 그럼 여기는 뭐가 돼? B 마이너스 X 맞니? 음. 문자가 좀 많이 등장하겠지만은 좀 귀찮더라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가 A 더하기 B 나온 거야. A 더하기 B. 음. 자, 그러면 이 식을, 요걸, 요걸 식 세워볼까? 요거? 요거는 뭐라고 쓸 거야? A의 넓이는 에이엑스야, 얘들아. 에이엑스고, 자, 두 배의 넓이니까 얘네들이 더한 거 써볼까? 이비 빼기 X 곱하기 X에다가 이로 나눠야겠지. 선생님 뭐 한 건지 보이니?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 보여? 사다리꼴 넓이? 사다리꼴 넓이 곱하기 몇 하는 거야? 이 해야 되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왜 했어? 지금 두 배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거 둘이 필요 없어지네. 아, 식 하나가 죽는다. 여기도 봐봐. 요 이해되니? 지금 쓴 거? 다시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한 거야? 아랫변, 아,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럼 이비 빼기 x잖아. 이비 빼기 x. 아랫변 더하기 윗변에다가 높이, 높이에다가 이 나눈 거. 그 다음에 두 배라고 해서 곱하기 이하고. 그래서 이를 약분시킨 거죠. 그럼 결국 너희들한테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했는데 양변에 봐봐. x 필요 없잖아. x. x 필요 없어요. 그래서 땅, 땅, 땅. A는 뭐야? A는 이비 빼기 x랑 똑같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 식정리만 잘하면 돼. 얘가 지금 나왔잖아. 얘가 이엑스 더하기 A 더하기 B가 칠십오. 자, 니네가 여기서 이제 문자가 세 개지만 두 개로 정리할 수 있죠. A 대신에 이걸 B로, B랑 X로 정리할까? 응? 자, 이엑스. 그 다음에 A가 뭐야? A가 이비 빼기 X. 이비 빼기 X. 그죠? A가 이비 빼기 X 더하기 B. 그게 칠십오 나온다고. 아, 됐다. 요거 하면은 X 더하기 삼비가 뭐랑 똑같아? 칠십오. 식 이렇게까지 나왔네. 음. B 넓이 구하라고. B. 야, 사다리꼴 넓이 구하래. B. B 넓이. B 넓이는 여기다 쓰자. B 넓이는 아까 썼던 거 다시 써야죠. 이분의 일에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이비 빼기 X 곱하기 X라고. B의 넓이. 뭐 X로 정리하는 게 편하죠. 요거. 요거 X로 정리하면 X는 칠십오 마이너스 삼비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가 싹 집어넣으면은 B는 이분의 일에 이비 쓰고 X 대신에 빼기 칠십오 더하기 삼비 쓰고 그 다음에 칠십오 빼기 삼비 나오지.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얘 계산하면은 오비 빼기 칠십오 나오네요. 오비 빼기 칠십오, 얘는 칠십오 빼기 삼비.
음. 자, 그럼 넓이 S의 값을 구하라는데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뭐 이거를 계산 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바보야. 이건 무조건 인수분해야 돼. 칠십오, 칠십오 귀찮잖아. 그래서 오 뽑아내고 얘는 몇 뽑아내? 삼 뽑아내면 되죠? 그럼 얘 얼마 나와? 이분의 몇 나와? 이분의 십오 나온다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이너스 뽑아낼래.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오 뽑아냈으니까 b 빼기 얼마야? b 빼기 십오 나오고 얘는 삼 뽑아내서 b 빼기 몇 나와? 이십오 나오잖아. 이런 이차함수 나온다. b에 관한 이차함수 나오잖아. 위로 볼록해요. 몇 콤마 몇 지나가? 십오 콤마 영 지나가? 이십오 콤마 영 지나가? 이렇게 위로 볼록해요. 이렇게 지나가잖아. 십오 지나가요? 이십오 지나가요. 그럼 최대값은 b가 몇일 때 같겠어? 얘들아. 여기 한가운데 값 갖는 거 아니야? 완전 제곱식 바꿀 필요도 없잖아. 한가운데 값 갖는 거니까 둘이 더한 거의 평균 얼마? 둘이 더한 거의 평균 얼마예요? 이십인가 이십? b가 이십일 때 최대값 같겠네. b가 이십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범위상으로도. 길이 나왔으니까 이게 범위 고려해 주시고. 음. 그럼 b 이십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답, 답까지 계산할까요? 이십 집어넣으면은 오. 이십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그러면 이분의 이백이십오 나오겠다. 어, 이분의 이백이십오 있니? 응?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씨, 열심히 계산했는데. 잠깐만. 어, 아, 잘못 계산했구나. 삼백칠십오구나. 이거 이십오죠? 이십오. 오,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십오는 얼마나 나오니? 이십오 곱하기 십오면 백이십오, 이십오니까는 삼백칠십오. 어, 깜짝 놀랐네. 이분의 삼백칠십오 있죠? 답 이 번. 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일단 해가지고 칠 회, 팔 회 할 텐데 팔 회는 나머지 괜찮을 거예요, 아마. 만약에 선생님이 안 해준 거 있으면 또 질문하라고 했어요. 알겠죠? 팔 회는 쉬운 거니까는 한번 해보시고, 학교마다 이렇게 난이도가 좀, 조금씩 달라요. 어려운 학교도 있고 쉬운 학교 있는데 니네 학교들이 막 각자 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 모르잖아. 근데 확실한 건 뭡니까? 어떤 학교든 간에 우리 학교가 쉬워요, 어려워, 어려워요 이렇게 판단할 거는 좀 금물이고, 아무리 쉽게 나온 학교더라도 전교권 아이들 가르기 위해서는 킬러 문항 반드시 냅니다. 한두 개는 어렵게 나와요. 진짜 최소 한두 개는 어렵게 나와. 그러니까는 그 한두 개 맞추려고 하는 거고, 만약에 쉬운 학교들, 자기, 자기네 뭐 선배들이 우리 학교 뭐 수학 교과서 많이 보면 돼 이렇게 하는 애들 있잖아. 어? 그런 애들은 이 단점이 뭔지 알죠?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쉬운 학교는요, 뭐 한두 개 틀리면 쭉쭉쭉 등수 밀려나요. 그러니까 조금 힘드니까는 잘 보시고, 좀 어려운 학교들 같은 경우는 여러 문제가 어렵게 나오고 시간이 부족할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시간 부족할 거니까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돼. 좀 쉬었다가 우리 할까? 아유, 십오 분 좀 쉴게요. 십오 분, 사십오 분부터. 음?
이거 어, 진짜 많아. 아니야. 어.